여러분 안녕하세요. 파란TV의 정예재입니다. 오늘부터는 다시 개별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의 공정거래위원회 자료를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루비셀 화장품으로 유명한 아프로존의 공정거래위원회 자료를 살펴보겠습니다. 아프로존의 명칭은 앞으로 좋은 일만 생기라는 의미로 지은 이름이라고 합니다. 아프로존은 2012년에 설립된 국내 회사로 2013년에 다단계 판매업체로 등록하였습니다. 루비셀이라는 브랜드의 화장품을 주력으로 하는 회사이고요. 현재까지 미국과 아시아 지역 여러 나라에 진출해 있습니다. 아프로존의 보상구조는 breakaway 방식입니다. 먼저 아프로존의 2019년 공정거래위원회 자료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아프로존의 지난해 연간 매출액은 572억 원입니다. 등록된 사업자 수는 24,000명이고요. 총 매출액을 등록된 사업자로 나눠보니 1인당 연간 매출액은 약 234만 원으로 높은 편입니다. 등록된 사업자 가운데 2019년 한 해 동안 수당을 조금이라도 받은 사업자는 1만 5천 명으로 등록 사업자의 62.81%가 수당을 받았네요. 그리고 아프로존에서 상위 1%에 해당하는 사업자들의 평균 연봉은 8,200만 원입니다. 상위 1%에 들어가려면 연봉으로 최소 2,500만 원 이상을 받아야 합니다. 전체 수당 가운데 상위 1% 사업자들에게 지급된 수당의 비율은 62.81%로 수당의 상위 편중률이 높은 편입니다. 그리고 상위 1에서 6%에 속하는 사업자들의 평균 연봉은 684만 원입니다. 상위 6% 사업자들이 받아간 수당의 비율은 전체의 88.6%이고요. 한편 아프로존에서 2019년에 연봉으로 1억 원 이상을 받은 사업자는 총 26명입니다. 이제 아프로존의 2013년부터 2019년도까지 공정거래위원회 자료를 비교해 볼게요. 도표를 보시면 2013년에 다단계 판매업으로 진출한 아프로존이 2015년 1천억 원이 넘는 매출을 기록할 정도로 3년 동안 매우 빠르게 성장하였습니다. 그런데 2016년 이후 매출이 큰 폭으로 등락하다가 2019년에는 572억 원까지 매출이 크게 감소하였네요. 아프로존의 마케팅에 뭔가 불안한 요소가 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등록된 사업자의 숫자는 2015년까지는 증가하다가 2017년 절반으로 줄어 그 상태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다만 수당받은 사업자의 숫자가 크게 줄지 않은 것으로 볼 때 사업자의 실질적 감소라기보다는 허수의 사업자들이 정리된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등록 회원 대비 수당받은 사업자의 비율이 15%에서 62%까지 점점 높아지고 있는 것으로 보아 수당의 문턱을 낮추어 수당이 보편적으로 지급되게 보상제도가 바뀐 것으로 보여집니다. 사업자 1인당 연간 매출액은 처음에는 100만원대에서 최근 몇 년간 200만원대를 넘기고 있습니다. 허수의 사업자를 정리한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수당의 상위 편중률은 해마다 높아지고 있는데요. 이것은 보상 플랜이 상위 사업자 위주로 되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수당받은 사업자의 비율, 수당의 상위 편중률, 그리고 상위 1에서 6% 사업자들의 평균 연봉이 해마다 큰 편차를 보이고 있는 것은 아프로존의 마케팅이 아직 안정적이지 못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제 아프로존의 자료를 업계 전체와 그리고 상위 8개 회사와 비교해 보겠습니다. 아프로존의 사업자 1인당 연간 매출액은 다른 회사에 비해 크게 높은데요. 화장품을 주력으로 하는 회사, 판매 위주로 사업을 전개하는 회사라는 것을 엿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사업자들이 큰 부담을 안고 사업을 하고 있다는 의미이고요. 그리고 수당받은 사업자의 비율도 업계와 상위 8개 회사 평균보다 훨씬 높은 상태입니다. 보상제도가 수당의 문턱을 낮추어 작은 보상 정도는 쉽게 받을 수 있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수당받은 사업자의 비율이 높을 경우 사업자들의 평균 수당이 작아지게 됩니다. 많이 팔고 적게 받는 형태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상위 사업자들의 평균 연봉은 업계 평균보다는 높지만 상위 8개사의 평균보다는 낮게 나타납니다. 1인당 연간 매출액이 월등히 높고 수당의 상위 편중률이 높은 것에 비하면 상위 사업자들의 평균 수당은 높지 않은 편입니다. 이것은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수당받은 사업자의 비율이 다른 회사보다 크게 높기 때문입니다. 보다 많은 사람들에게 수당을 나눠주다 보니 평균 수당이 작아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아프로존의 상위 1% 수당 편중률과 상위 6% 수당 편중률은 타 회사에 비해 매우 높은 편입니다. 수당이 상위 사업자들에게 집중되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반대로 말하면 대부분의 사업자들은 아주 적은 수당을 받고 있다는 것이고요. 이제 아프로존의 공정거래위원회 자료를 종합해 볼게요. 지난 수년간의 자료에서 나타나고 있는 여러 수치의 편차를 볼 때 아프로존의 마케팅이 아직 안정적이지 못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1인당 매출액이 높고 수당의 상위 편중률이 높은 것으로 볼 때 판매 위주로 사업이 전개되고 있다는 것이며, 판매를 잘해 매출이 큰 사업자들이 대부분의 수당을 가져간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실제로 아프로존의 많은 매출은 루비셀 매장을 통해 발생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프로존의 사업 형태를 프랜차이즈 판권 마케팅이라고 말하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아프로존은 인체줄기세포 배양액을 함유한 루비셀 화장품이라는 특화된 제품을 갖고 있는 회사입니다. 보다 안정적인 마케팅으로 계속 성장하면서 사업자들에게 도움이 되는 회사가 되기를 응원합니다. 이제 다음 시간에는 엔젝타의 공정거래위원회 자료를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오늘도 파란합시다. 또 하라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댓글 됐습니까? 여러분 부탁드립니다.